윤활식 위원님은 저기 그때 감옥에 계실 때 결혼했던 따님이 첫 번째, 첫째 큰 딸이셨습니까?
예.
예. 이제 그 손주도 이제 꽤 컸겠는데요. 손주가 꽤 크, 꽤 크죠.
네.
나이가 이제 많죠. 그 할아버지가 이제 그 동아투위에서 이런 이런 일을 했다 하는 것도 다 좀 이제 알고 있을 텐데요. 그래서 손주분하고 뭐 이제 그런 이야기도 좀 혹시 한 적이 좀 있으신지. 예.
예, 별로, 별로 얘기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.
그 이, 특히 윤활식 의원님 오늘 두 번째이신데요. 어, 꼭 좀 좀 남기고 싶은 말씀 좀 들려주시죠.
음, 그, 그 얘기 하라고?
예. 예. 예.
<laughs> 어, 그, 이제 제가 이 감옥으로 연행되기, 연행되기, 어, 어, 한 달 전, 한 달 전 그 사돈되는 사람하고 만났습니다. 사돈되는 사람은 저기 충청도에 에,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었는데, 그 <clears throat> 우리 사, 사위가 된 사람은 그 우리 딸하고 그 동네에 같은 교회에 나가는 이제 이 청년이고. <laughs> 저는 놀랐습니다. 그 아직 결혼 정령도 아닌데 하여튼 하루는 그 <laughs> 사위 될 사람이 와서 제가 하여튼 따님하고 결혼하고 싶다. <laughs> 내가 깜짝 놀랐어. 아니 지금 걔는 고등학교 이제 졸업한 지 작년밖에 안 되고 어린데 그건 도저히 그, 그럴 그 능력이나 자격이 없다. 하더니 뭐 막무가내예요. 어. <laughs> 그래서 아, 그, 그건 뭐, 어떤 의미에서는 그러니까 사위 그 강요에 못 이겨서 이제 <laughs> 결혼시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, 하여튼 한 달 후 내가 이제 연행이 된 후에 그리고 그날 그 저 사돈을 만나서 이 택일까지 다 해서 결혼 날짜도 잡아놓고, 그러니 내가 감옥 갔다고 그래서 내가 이걸 취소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제가 감옥에 가 있는데 그날이 우리 그 이제 먼저 우리가 연행된 일곱 사람, 이 사람들이 공판을 나가는 날입니다. 그, 그 중에 정연주라는 이 짓궂은 친구가 우리 오늘 공판은 하루 쉬고 오늘 저 윤 차장 따님 결혼식장으로 다 직행을 하자고. <laughs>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제 그, <coughs> 그 그때 하여튼 그렇게 에, 하루 종일 떠들썩했는데 그 다 저녁 때에 에, 그 제일에는 그 이 교도관이 여덟 시경, 여덟 시경에 왔어요. 제 감방으로. 오늘 따님 결혼식 참 성대하게 잘 지냈습니다. 팔백 명이 왔습니다. <laughs> 뭐 하여튼 팔백 개, 저도 놀랬지만은. 그리고 하여튼 담배를 한 대 자기가 물어서 불을 붙이더니 담배를 한 대 주시다. 그래서 거기서 담배 함부로 필 수 없는 데인데 너무 고맙더라고요. <laughs> 하여튼 오래간만에 담배 피니까 휘잉휘잉 돌고. <laughs> 하여튼 그리고 한참 이제 얘기를 하고 하여튼 안심하시고 하여튼 이제 길어봐야 한 이 년 있으면 나가시, 나가시니까 하여튼 편안히 계시라고 이제 갔어요. <laughs> 근데 그게 이제 그, 그 다음날 아침인데, 아니죠. 그, 그날 아침이, 그 당일날 아침인데, 우리 동아투위 홍, 홍정민 총무가 이제 먼저, 먼저 들어와 있었는데, 감옥에. 그 간판이 몇 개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. 아침에 새벽 밥 먹기 전에 일찌감치 찾아왔어요. 그래서 선배님, 오늘 축하합니다. 삼각, 삼각형으로 생긴 우유팩이 있어요. <laughs> 거기다가 자기가 미리 장만한 그 감옥에서 파는 사과를 가지고 그 만든 술을 <laughs> 이걸 한 잔 얻어야죠. <laughs> 아침에 술 한 잔 먹고 저녁엔 또 그 제이 교도관한테서 담배 한 대 얻어먹고 그래가지고 <laughs> 결혼식을 아주 술 한 잔과 담배 한 대로. <laughs> 하여튼 그 딸이 지금은 두, 두 아들, 두 아들을 두고 또 그 다음에 지금 두 손주.
음.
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징조, 징, 징손, 징손이 이 둘입니다.
예. 예.
<laughs> 하여튼 지금도 하는 얘기는 그 <laughs> 결혼 당일, 아, 그 전날 그 담당 검사를 찾아갔대. 그래서 내일 내가 결혼하니 우리 아버지를 잠깐이라도 어, 내보내줄 수 없냐. 결혼식 그 시간만이라도. 내가 한마디로 <laughs> 있을 수 없다고 답하고 어, 냉정하게 자르는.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가 좀 웃으면서 이렇게 어, 얘기를 해도 좋았을 텐데 아주 경직된 얼굴로 아주 냉정하게 자르더라는 그걸 두고두고 얘기하죠. <laughs> 그래서 아주 그 둘은 그냥 그대로 그래서 배운 대로 아는 대로 열심히 지금 잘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음.